뭐야?
어떤 일이지?
가서 앉아 있는데?
어머, 설마.
그 사람도 와서 앉아 있는 거야? 아, 뭐야?
어?
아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찾아왔나 봐.
같은 광주에 살고 있었다니.
그러게. 나도 깜짝 놀랐어.
아무래도 우리 만날 운명이었나 보다. 그치?
같은 동네에서 살았구나.
아, 진짜 인연이네, 인연이네.
근데 넌 학교 어디 다녀? 이 시간에 카페에서 알바를 다 하고.
사실 난 학교 안 다녀.
벌써 얘기를 해주는구나.
근데 넌 이 시간에 여기 어떻게 왔어? 학교에 있을 시간 아니야?
아, 난 사실 너 만나러.
땡땡이?
학교 땡땡이 쳤어? 아이고, 공부 잘 해야지.
내가 처음에 너무 들이대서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지.
솔직히 조금.
답이 없어서 너가 그렇게 생각하는 줄 알고 있었어. 근데 나 너 사진 보고 진짜 완전 첫눈에 반했어.
어?
아, 또 내가 너무 들이댔나? 미안해.
같은 지역의 동갑내기 친구 혜성이. 게다가 배려심도 깊고 너무나 다정한 그야말로 sweet guy였어요.
이제 단풍도 다 졌네. 이제 완전 겨울이다.
진짜 그러네. 아, 근데 혜성아, 너는 내가 왜 학교 안 나가는지 안 궁금해?
당연히 궁금하지.
근데 왜 안 물어봐?
말하고 싶었으면 너가 말했겠지.
기다려주는 남자.
저거 드라마 대사에 많이 나와.
완벽해.
완벽해.
저런 대사가.
되게 마음이 깊어요.
그러게. 근데 끝까지 배려해줬으면 좋겠다.
말하고 싶지 않았으니까 그동안 말 안 한 거 아니야?
맞아. 나 학교 생활에 적응을 잘 못했었어.
그럴 수 있어요.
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랑도 잘 못 어울리고 늘 혼자였어.
아이고, 우리 다정이 많이 힘들었겠네.
아이고.
야, 요거 스킬 나오네.
나 머리 기르고 있잖아 지금.
그거 해달라고. 아.
안 되겠다. 오늘부터 내가 네 남친이자 평생 베프할게.
어머.
어?
내가 네 영원한 베프하겠다고.
아, 저런 말 진짜.
아마 나랑 같이 있으면 외로울 틈도 없을걸.
고마워, 혜성아. 나 진짜 너랑 있으면 하나도 안 외로워.
와.
당연하지. 앞으로도 쭉 그럴 거야.
아니 되게 괜찮은데?
네, 따뜻하고 뭔가.
아, 춥다. 넌 안 추워?
좀 추워. 어디 들어갈까? 카페? 아님 PC방?
아, 방은 가지 말고. 방은 가면 안 돼. 방은 가지 말고.
PC방이잖아요.
안 돼, 그래도 방은 안 돼.
아, 아니다. 그냥 우리 집 갈래?
집도 안 돼, 더 안 되지, 집은.
집은 진짜 안 된다.
진짜 안 돼.
오늘 동창회 모임 가셨거든. 아마 새벽쯤에나 들어오실 거야.
그래?
PC방 가, 좋은 말 할 때.
그럼 가자.
아니야, 짜빠 먹어, PC방에서. 아, 이거 안 되는데. 아, 진짜 안 되는데.